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미래는 거짓 신인, 이 거짓 신인, 네, 이거 지금 이름을 제가 이렇게 기술을 해놓으면은 유튜브가 성명권이다 해가지고 채널 삭제에 나서고 있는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이제 다 알 겁니다. 공중부양한다, 이병철 양자, 에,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이렇게 떠들어댔던 자죠. 지금은 자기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재림예수다, 신이다, 이렇게 떠들고 있는 자인데, 이 자가 결국에는 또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고 십 년 동안 출마 금지가 됐죠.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의 미래가 이 거짓 신인이다, 아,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게 되면은 어, 이 이재명의 미래는 거짓 에, 신인, 네, 이자, 네, 이 땡땡땡자, 네, 시민일보에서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여기 보면 이제 고화승 주필이 이런 얘기를 써 내려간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에, 결국에는 이재명이 네 개 재판을 지금 동시에 받게 에, 되는 그러한 딱한 처지에 놓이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대북 송금 사건 관련해서 기소가 되면 에, 이런 정황이에요. 현재는 이제 세계 재판을 받고 있는 에, 그러한 정황인데요. 에, 이번에 이화영 에, 이 평화부지사가 에, 결국에는 유죄 선고를 받게 되면서 이것이 이제 이재명 대표에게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서 이 고화승 주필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선거마다 각종 황당 공약을 내세우며 대통령 꿈을 꾸어왔던 국가혁명당의 이 명예대표 이 거짓신인, 네, 이 자기 이름을 여기다가 이제 기술했겠죠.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확정돼 이천삼십사 년까지 선거에 나올 수 없게 됐다. 네, 어쩌면 이재명 대표의 미래가 에, 이 교주, 네, 이 교주의 에, 오늘일지도 모른다. 사법 정의는 그렇게 실현되는 것이다. 에, 이렇게 끝맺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재명의 모습에서 이 거짓 신인의 모습이 어른거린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재명뿐만이 아니죠. 네, 이 정치꾼들 중에 국민을 속이는 자들이 있다라면은 윤석열이든 김건희든 한동훈이든 에, 누구든 간에, 에, 뭐 조국도 마찬가지고 누구든 간에 에, 그 미래는 이 거짓 신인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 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정치권에서는 이 거짓 신인이 에, 이렇게 이제 정치권에서 사실상 퇴출되니까 어, 이재명은 왜 퇴출 안 시키냐, 뭐 또 조국은 왜 퇴출 안 시키냐, 뭐 이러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지금 채상병 특검이나 김건희 특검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죠. 네, 이 부분도 강력하게 진행을 하면서 뭐 조국이나 이재명 또는 다른 정치인들에 대한 재판도 아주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사법 정의가 제대로 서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제는 판사, 검사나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등 국민 소환제 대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 뭐 팬덤 정치도 사실상 그렇게 막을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결국에는 국민들이 어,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잘못된 정치인들을 퇴출시키는데 국민들이 직접 나서는 직접 민주주의 요소가 강화돼야 된다. 그리고 유권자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어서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그 의미 없이 그 하면 뭐합니까? 그 그나물의 그 밥이고 그놈이 그놈인데, 예, 그때 국민투표, 예, 국민 유권자 일정수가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예, 그러한 내용으로 해가지고 뭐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국민투표에 붙인다든지, 또 뭐 윤석열이 계속 김건희 특검을 방해한다 그러면은 김건희 특검을 국민투표에 붙이는 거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신속하게 해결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 재판도 공정하게 진행이 돼야 되고, 조국 대표 재판도 공정하게 진행이 되고, 그리고 채상병 특검이나 오십억 클럽 특검, 특히나 오십억 클럽 특검 같은 경우에는 여야가 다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에, 진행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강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국민의 편에 서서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 편도 들지 않아요. 이재명 편도 들지 않고 윤석열 편도 들지 않고 이준석 편도 들지 않습니다. 누구든 진짜 국민을 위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 편을 들어줘야죠. 네, 그 목소리를 통해서 이 국민의 뜻을 관철시켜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는 국민 입법제가 있어서 국민 스스로 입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는 지방선거 이거 폐지시켜야 된다. 그래서 쓸데없는 돈 낭비다. 그 지방의원 다 폐지시켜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만 폐지시켜도 돈이 수천억이 절약이 되죠. 그러면 그 돈 가지고 국민권익기금으로 조성을 해가지고 매년 누구에게 얼마를 어떻게 나눠줄 것인가 해서 국민권익금 제도를 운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저임금 제도를 빨리 폐지해야 돼요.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제 저출산 고령화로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외국인에게도 최저임금을 어, 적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최저임금 제도를 없애버리고 국민권익금, 우리 국민들에게 권익금을 주는 제도로 해가지고 우리가 대체 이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실현해야 한다. 아니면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은 자영업자들 다 망하고 농업, 수산업, 축산업 다 망해서 결국에는 식량 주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농업 주권, 수산업 주권, 축산업 주권, 또 이 식량 주권을 잃어버리게 돼서 완전히 우리 국민들은 나중에는 요즘에도 경험했죠. 과일 하나 사먹지 못하는 국민들로 전락을 해버렸는데 이런 처절한 상황들이 이제 완전히 일상화될 수 있다. 그리고 세계 지배 세력과 국제 투기자본들은 계속 대한민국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케이비가 이 국민 지주죠. 여기도 보면은 외국인 지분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칠십칠 퍼센트고, 그리고 사 대 금융이 육십삼 퍼센트가 외국인 자본이다. 대한민국 끝난 거죠. 그리고 외국인들 마구 들여와가지고 해결하겠다 이민청으로. 정체성이 없는데 그거 되겠습니까? 미국은 이민국가고 그 사람들은 정체성을 아메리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은 그런 정체성 없이 완전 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완전 개판이 되고 외국인 투표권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혼돈 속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라 걱정하는 정치권들이 없죠. 이 정치권들이 권력 다툼만 하다가 나라가 망해도 자기들은 또 어, 다른 나라에게 넘어가면 거기 붙어가지고 미국이 차지하면 친미파가 되고 중국이 차지하면 친중파가 되고 일본이 차지하면 친일파가 되고 러시아가 차지하면 친러파가 돼가지고 결국에는 자기들 이득만 취하게 되는 것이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공중부양한다는 이 거짓 신인, 이 미래는 이재명뿐만 아니라 거짓말하는 모든 정치인들의 미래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